우리 말씀의 제목은 사람들 중에 평화라는 제목입니다. 이 12월은 우리가 이 앞서 찬양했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또 기념하는 성탄절이 있는 달이죠. 그만큼 예수님의 오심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기쁜 일이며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던 때 이 밤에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나타난 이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이 땅의 평화를 알리는 이 메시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의 평화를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은 태어나셨을 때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인생을 마감하실 때에도 선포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려고 유월절 절기 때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죠. 그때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19장 38절을 보게 되면 이 사람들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말하는데요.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에 이 천사들이 이 땅에 평화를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 돌아가실 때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평화를, 하늘의 평화를 찬양하고 있죠. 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늘과 땅의 평화를 이루시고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이 평화를 이제 원하면서 나아갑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과의 바람과는 다르게 이 미움과 다툼, 이 전쟁의 소식들이 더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평화를 이루시기 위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보내셨는데 이 땅은 아직도 이 평화롭지 못한 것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에 따른 평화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고 또 어떻게 그것을 누릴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을 함께 생각해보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평화. 이 진정한 평화는 하나님과의 이 관계 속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 세계사를 보게 되면요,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는요, 이스라엘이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을 때이고요, 역사학자들이 이 소위 말하는 이 팍스 로마나라는 이 시기에 속해 있습니다. 이 라틴어로 이 팍스는 평화고요, 로마나는 이제 로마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로마의 평화라고 말을 하죠. 이 로마 제국은 오랫동안 영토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치열하게 이 전쟁을 치렀던 나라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평화가 없는 시대를 이렇게 전쟁을 치르면서 보내다가 1세기와 2세기경, 이제 기원전 27년에서 기원 후 180년에는 이 충분한 영토를 확보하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충분한 영토 가운데 제국을 이루었기 때문에 이거 영토 확장을 최소화하면서 비교적 이 평화로운 시기가 오게 됐는데요. 그 시기를 팍스 로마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 로마가 진정한 평화를 이루는 것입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외적으로는 전쟁이 없어서 평화롭게 보일지는 모르지만 그 평화는요, 강력한 로마의 폭력적인 그 군사력으로 억눌려서 아무런 저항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만들어진 이 무력의 평화였다라는 거죠. 무력으로 인한 평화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 외적으로는 이 평화의 상태가 이루어졌지만 이 진정한 평화라고는 볼 수 없는 그러한 평화였습니다. 그 이후에 이 강대국의 강력한 힘에 의해서 이 평화의 상태가 등장할 때마다 이 팍스, 이 평화, 팍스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의 강력한 국력을 바탕으로 이 평화가 조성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 팍스 아메리카나라고 말하기도 했다라고 해요. 바로 이 강력한 힘에 의한 평화 상태라고 해서 이 팍스를 사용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종종 우리 집안에서도 이러한 팍스를 만들려는 분도 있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팍스 남편, 팍스 아내, 팍스 아빠, 엄마. 무력으로 인한 평화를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이 각자가 주장하는 이 팍스를 만들려고 하니까 그 안에서 또한 또 다른 문제들이 발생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과 하늘에 이루고자 하는 그 평화는 이러한 평화랑은 다릅니다. 평화는 달라요. 우리는 종종 겉으로 보이는 평화의 상태를 보고서 평화를 말하는데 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평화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평화는 평화의 이 관계를 통한 평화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진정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 평화의 관계, 이 관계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거짓된 평화를 잘 알고 있으셨어요. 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게 되죠. 그 후에 그들은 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 평화가 아닌 이 불화의 관계가 되고 말죠. 그리고 사람들은 이제 죄로 인해서 영적으로 멸망의 길로 걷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맙니다. 이 사람들은 이것을 알지 못하고 이 땅에서 주는 이 거짓된 평화의 상태만을 누리면서 문제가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서 단절된 이 하나님과 사람과의 그 불화의 관계를 해결하기 위해서, 진정한 회복을 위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평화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죄를 대신 해결해 주심으로 인해 사람의 죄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렇게 되니 이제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가 평화의 관계, 이 화목의 관계가 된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에 끊어지게 된 이유가 이 죄 때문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을 해결하니 이제 그 관계 회복으로 인해서, 평화의 관계 회복으로 인해서 화목한 관계가 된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 이렇게 나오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죄의 형벌은 예수님이 받으시고 우리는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평화는요, 하나님과 죄인들의 관계 회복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징계의 고난으로 얻어진 그러한 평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과 평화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과의 이 평화의 관계는요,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평안을 누리도록 하십니다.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평안을 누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평안의 관계는 평안을 이끌게 됩니다. 평안은 평안을 이끌게 된다라는 거죠. 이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평화롭게 된 것을 이 임마누엘의 약속을 통해서 나타내십니다. 이 마태복음 1장 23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함이라. 아멘. 이 불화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너무 불편하고 차라리 그 자리에서 떠나고 싶죠. 안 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겠다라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과 사람과의 평화의 관계를 이루셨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화를 이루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 함께 있고 싶은 마음이 계속 생기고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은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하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이 평화의 관계 속에서 사람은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평화의 관계를 이루고 있음을 이렇게 확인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평화를 누리면서 살아가는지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평안을 누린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을 누리는 그 평안을 누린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평화 가운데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입니다. 시작. 평안을 끼치노니. 아멘. 평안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평안은 세상과 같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근심도 두려움도 없이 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세상의 평안이 아니라 나의 평안, 이 나의 평안을 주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평안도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강해지는 것, 또 많은 것을 소유하는 것, 그것으로 평안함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사람들은 세상의 물질을 추구합니다. 힘을 추구해요. 안정감 있는 평안의 삶을 살고자 이 세상의 것을 추구합니다. 그런데요, 그러한 것들을 의지할수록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더 불안함과 염려가 엄습해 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물질이 없을 때는 마당문을 잠그지 않아도 평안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뭔가를 가지고 있으니까 담을 쌓게 되고 감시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도 도둑이 들까봐 불안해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권력이 없을 때에는 자유로웠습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그 권력을 놓쳐버릴까봐 도리어 안절부절하게 되는 것을 또 보게 되죠. 물질과 권력, 인기 등은 우리로 평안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더 얻으려고 하면 얻으려 할수록 잃을까 염려되고 불안하며 또 얻지 못할까 고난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이 평안을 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살아갑니다만 더 불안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나의 평안, 나의 평안, 그리고 예수님의 평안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평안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런 평안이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과 함께 하시고 그 선한 뜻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믿기에 하나님과의 평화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평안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함께 하실 것을 믿기 때문이죠. 성도들이 누려야 할 이 평안은요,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과의 평화의 관계 속에서 오는 그 평안함, 그것을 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평안을 누릴 때에 폭풍우가 내리치는 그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서도 우리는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베드로가 그 바다 위를 건너 예수님께서 다가갔을 때 평안함이 있었지만 주위의 세상을 볼 때 불안하여 바다에 빠지는 결과를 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평안할 때는 그렇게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평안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평화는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그 평화를 우리는 지켜나가야만 합니다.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지 우리는 생각하면서 그 지혜를 구하면서 나가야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평화의 존재로 오셨습니다만 예수님만 믿으면 무조건 평화의 관계와 상태로 이루어진다? 그것은 아닙니다. 도리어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평화롭게 됐습니다만 세상과는 대적하는 일이 생긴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와 평화를 빼앗으려고 하는 이러한 영적인 싸움이 우리들에게 나타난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상태를 다음과 같이 말하는데요. 마태복음 10장 34절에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라고 했습니다. 이 땅에는 하나님과의 평화를 깨려고 하는 이 사탄의 도전들이 만만치가 않다라는 거예요. 남미에 보면요, 이 아르헨티나와 칠레 이 두 나라 국경에 1904년 3월 13일에 세워진 이 안데스 산맥에 있는 예수님의 동상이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동상은 두 나라 간의 이 영원한 평화가 지속되기를 바람으로 해서 두 나라가 협력해서 세운 그런 동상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뜻깊은 이 평화의 동상을 만드는 과정에서 양국 간의 평화가 아니라 이 불화가 있을 뻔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동상이 완성되는 그러한 단계에 이르렀을 때 칠레의 어떤 사람이 그 동상을 보면서 마음이 상했어요. 예수님의 동상이 아르헨티나를 향하고 칠레에는 등을 돌리고 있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마음이 상했던 것이에요. 아르헨티나를 향하는 예수님을 보고 마음이 상했던 것입니다. 이에 칠레 사람들이 예수님 동상이 칠레에 등을 돌리고 계신다라는 것에 이렇게 마음이 상하고 분노하는 일이 벌어지고 말아요. 큰 일이 되고 만 것이죠. 그래서 평화를 유지하고자 만든 그 예수님의 동상으로 인해서 이 양국 간의 감정이 나쁜 방향으로 치닫게 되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위기를 극복하게 된 또 하나의 사건이 뒤에 나타납니다. 그것은 칠레의 한 신문 기자가 기사를 썼는데요. 이렇게 썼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아르헨티나를 향하여 서 계신 이유는 아르헨티나가 칠레보다 더 예수님의 보살핌이 필요한 나라이기 때문이다 라고 기사를 썼기 때문이죠. 이 기사는 이 칠레인의 고조된 그 분노의 감정을 가라앉힐 만큼 아주 큰 감동을 주었고, 한 사람의 긍정적이고 평화적인 마음이 두 나라의 엄청난 비극을 막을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의 평화를 이루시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렇지만 그 평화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으려고 하는 그런 영적인 도전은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찾아옵니다. 가정 안에서도 하나님과의 평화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때로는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붙잡고 나가기 위한, 하나님과의 평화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삶 속에서 세상의 공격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서로 평화롭고자 약속하고서도 그것이 도리어 이 불화의 씨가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루시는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 영적인 싸움이 필요합니다. 먼저는 분별이 필요하고 그 싸움 가운데 영적으로 승리하는 그 능력이 필요하죠. 예수님께서 평화가 아니라 이 검을 주러 오셨다고 이렇게 했지만 예수님은 다른 이들을 검으로 치신 적이 없습니다. 도리어 이 베드로가 검을 들어 대적자를 칠 때 검을 쓰는 자는 검으로 망한다라고 하면서 경고를 하신 분이 예수님이시죠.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과 로마인들은 자신들의 평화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쳤습니다. 그리고 죽이려고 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평화를 위해서 이 물리적인 싸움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영적인 전쟁을 치르시죠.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음으로 이 땅의 평화를 가져오시는 그런 영적 싸움 가운데 승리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평화를 깨뜨리는 그런 도전에 대해서 불화하며 검으로 맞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를 왜곡하는 것입니다. 도리어 물리적인 검과 힘을 내려놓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평화의 관계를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그 평화의 관계 속에서 주시는 평안함으로 맞설 때 우리의 평화를 깨뜨리는 이 악한 존재를 우리는 이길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평화를 위해서 취할 영적 전쟁입니다. 주님의 평안을 믿고 예수님처럼 희생하며 나갔던 것. 그럼으로 인해서 주의 평안을 퍼뜨리는 것. 평화가 무엇인지 진정한 평안을 가져오는 것. 그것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누리는 그 평화와 평안이 우리 믿는 자들을 통해서 이렇게 드러나기를 원하세요. 예수님이 하셨던 그 방법이 우리에게서 나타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서 평화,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로마서 12장 18절에 이렇게 나오죠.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이루신 이 평화를 이 땅에 증거하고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평화를 퍼뜨릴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평안해지는 삶 가운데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도 이 땅의 모든 사람들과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이 많은 어려움과 도전들을 극복하셨습니다. 많은 유혹과 거짓된 것을 극복한 것이죠. 분별하여 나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가 이 땅에 사람의 옷을 입고 오는 것, 그 자체가 여러분 아주 큰 도전이었습니다. 신인데 인간의 모습으로 왔습니다. 인간이 받는 그 고통 또한 다 받았죠. 고난도 다 받으셨습니다. 끝에는 자신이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러한 모습까지도 나타나죠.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을 때 헤롯에 의해서 죽을 뻔했던 것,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싸움을 걸어왔던 것, 예수님의 평화를 빼앗고 넘어뜨리려 했던 것, 그 모든 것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결국 예수님은 이렇게 자신과의 싸움, 자신과 싸우려는 그런 대적들을 위하여 오히려 자신이 제물이 되어 십자가를 지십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평화를 이 땅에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과 이렇게 평화로운 관계, 평화할 수 있는 방법은 세상적인 방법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예수님과 같이 나와 불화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를 죽일 수 있을 때, 나를 낮출 수 있을 때 평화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이 땅의 평화를 위하여 영적으로 치열한 싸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를 이루신 것과 같이 우리 또한 이 땅을 평화롭게 하고 사람들과 평화하기 위하여서는 영적인 치열한 싸움, 그 싸움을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평화의 관계를 위해서 우리는 더욱더 치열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떨어지게 하려는 그런 사람들의 평화, 이 평화를 빼앗고 불안과 염려 속에서 살게 하는 악한 영의 도전에 대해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그 평화와 평안을 누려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이 평화를 깨려고 하는 이 악한 도전을 향하여서는 예수님과 같이 이 혈과 육으로 상대하는 그런 검을 내려놓고 이제는 내 자신이 죽음으로 진정한 평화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이 팍스로마나와 같은 거짓된 평화가 많습니다. 이를 이루려고 하는 거짓된 유혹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주신 이 참 평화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게 만들죠. 이러한 시대의 하나님 그리고 사람들과 더욱 온전한 평화의 관계를 이루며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오는 하나님의 평화 그리고 샬롬을 이룰 수 있고 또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